예, 우리 박병석 목사님
나 어제 했는데.
설교집 출판한 기념을 가지고 오늘 오신 목사님들께서 한 말씀씩 하시겠습니다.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던가 하는 이 책 기념으로 하겠습니다. 우리 서성배 목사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먼저 박병석 목사님 출판을 너무나 참 귀하고 축복합니다. 광야에서 시편 신명기 8장 2절에 40년 광야길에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를 낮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, 내 말을 듣는가 안 듣는가 시험하기 위한 것처럼 광야길에서 진리의 말씀을, 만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귀한 말씀을 이렇게 출판하게 된 것을 너무나 감사합니다. 잘 보고 귀하게 인생길 가는 길에 길이 되는 귀한 지표가 될 줄 압니다. 축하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현삼익 목사님.
감사합니다. 우리 박병석 목사님, 우리 병서 형님이 책을 쓰셨는데 요즘 책 잘 안 봅니다. 그런데 책을 이렇게 언뜻 보니까 이렇게 살아있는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예화로도 많이 또 은혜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내용들을 보면서 또 한번 찬찬히 또 읽겠습니다. 목사들이 요즘 은혜를 끼치려고 하지 은혜를 안 받으려고 하는데 이 책을 통해서 은혜를 좀 받겠습니다. 병서 형님 감사합니다. 최고입니다.
축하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김철근 목사님.
네, 감사합니다. 귀한 목사님 또 귀한 설교집을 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예, 설교 집 글이 아니라 삶이고 그 삶은 하나님이 함께하신 역사의 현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말씀은 곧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기에 생명이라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 글을 보는 분들과 또 함께하는 모든 동역자들에게 그 말씀의 생명이 다시 일어나서 더 큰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동기가 될 수 있는, 그래서 목사님에게 이 글을 통해서 더 큰 사역을 이룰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이성아 목사님께서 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예, 축하합니다. <laughs> 또 이번에 우리 교회 또 부흥회 차 이렇게 오셔가지고서 또 출판기념 사인회 갖게 된 거, 제 자신도 상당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뭐 설교집이라고 얘기했는데 내용을 쭉 봤어요, 사실 저는. 근데 이게 지금 설교집이라기보다는 거의 자서전이에요. 그리고 또 뭐 누가 한 말을 쓰기보다는 당신 자신이 체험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책을 보면서 우리 박 목사, 박 대장이 가지 못하는 그런 곳에도 이 책이 널리 전해져서 정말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을 좀 경험하고 역사하는 하나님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다시 이 책이 많은 사람들이 좀 보급됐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우리 강재신 목사님.
축하합니다. 제가 한 두세 군데 출판사에서 설교집을 부탁받았댔는데 내가 설교집을 쓰면 삼류일 거다 생각해서 거절을 했거든요. 이 내용을 보니까 일류 같아요. 그래서 축하드리고, 제가 이번 주일날 설교가, 지난 주일날 설교가 광야의 은혜였어요. 그래서 여기 무엇을 버리고 광야에 나갔던가, 광야의 은혜가 있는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다음번 또 한 번 은퇴하기 전에 또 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
예, 우리 임성아 목사님.
예, 먼저 축하하고요. 우리 박병석 목사님을 가만 보니까 목회자 중에 신사인 것 같습니다. 또 글도 보니까 아주 신사적으로 잘 쓰셨고, 또 이론이 아니라 우리가 참 삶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는 여러 가지의 말씀들이 있는데 삶에 딱 적용하기에 딱 맞는 실질적인 글을 쓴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, 저도 이 책을 많이 보고 또 많이 참고도 하고, 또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글을 계속 내셔서 우리 모두로 하여금 공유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하고 감사합니다.
예, 감사드립니다. 우리 심재호 목사님, 우리 어르신 목사님, 어르신 목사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
뭐, 아이, 내가 오늘 여기 뭐 다 다른 목사님들이 다 좋은 말씀 많이 했는데, <laughs> 이거, 아니, 우리 저 박 목사는 참 인계를 학교 다닐 때부터 뭐 흉어물이 없었어.
여기 만나서 내일
그래 내가 어떤 땐 너무 말이 팍 튀어나가다 보니까는 우리 저 박 목사 오해할 때도 한두 번이 아니지.
내가 한번 뭐라고 엄청나게 고맙.
예. 근데 오늘 참 내가 이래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던가. 참 우리 박 목사 이런 책을 쓰다니, 참 이게 내가 참 최고 중에 우리 최고라. 내가 이래 생각한다고. 우리 박 목사 최고다. 다시 한번 내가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, 형님.
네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이 책의 저자인 우리 박병석 목사님께서 우리 목사님들에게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.
예, 우리 목사님들 너무 감사하고요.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책을 쓸만한 사람도 아니고 또 쓰려고 마음도 안 먹었는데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그저 박병석 목사라는 사람이 한번 하나님 나라에 정말 이렇게라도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동기 목사님들 또 특별히 심재원 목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잘 살겠습니다. 책뿐만 아니고 생활을 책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최 목사도 한마디 해야지.
저는 우리 박병석 목사님 같은 분을 형님으로 모시게 된 것, 그게 제일 행복한 겁니다.
알아서 넣으면 되지 뭐.
<laughs> 예.
맞다.
아우, 점심 메뉴는 간장게장 정식으로 나왔는데요. 너무 맛있어요. 간장게장이랑 또 우리 그 간장게장에다가 밥을 비비주고 너무나 이렇게 맛있는 대로 안내를 해서 저희들이 먹지 못한 그러한 모든 것을 먹었습니다. 또 우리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지고 커피를 먹으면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우리 목사님들이 참 이렇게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시고 또 자담회 하시고 또 대화하시고 출판 사인회도 하시고 직접 박병석 목사님께서 사인을 해서 책도 나눠주시는 이런 모습들이 추억에 많이 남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축하 사인회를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우리 부천 서문교회는 참 굉장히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러한 교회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녁에는 참 아주 이 먹지도 못했던 이 킹크랩을 먹었습니다. 야, 맛있대요. 배불러대요. 너무나 배가 불렀어요. 감사합니다. 우리 사주신 권사님, 장로님 감사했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